이제 들어와? 많이 늦었네. 앉아. 나한테 할 얘기 없어? 오늘 같이 이벤트 준비하기로 한 거 잊을 정도로 많이 놀았나 봐. 아니야. 장식이며 뭐며 자기 오기 전부터 다 준비해놨는데 치워버렸어. 나 혼자 하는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. 같이 해야 의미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왜 그랬는데? 까먹은 거야? 아니면 나보다 그 자리가 더 재밌었던 거야? 똑바로 얘기해봐. 힘쓰게 하지 마. 안 그래도 나 지금 지쳐. 그것도 무진장. 난 있잖아. 자기한테는 항상 상냥하고 싶었어. 다른 사람도 아니라 자기만큼만 좀 더도 말고 거칠게 다루고 싶지도 않았고 매번 매번 나를 컨트롤 해왔다고.
근데 이게 뭐야? 그것도 이벤트 하기로 한 날에. 자기 지금 나 테스트해? 나 가지고 노는 거잖아, 이거는. 아니야. 저거 봐봐. 저기 보이지? 나무 장식. 아까 전까지만 하더라도 엄청 예뻤어. 스위치 한 번 키면 사방으로 불도 들어왔고, 우리 같이 찍은 사진도 맨 중앙에 걸어놨었는데. 지금 저거 내가 다 치운 거다. 어때 보여? 보잘것없어 보이지? 아무것도 없으니까. 피하지 말고 봐. 두 눈으로 직접 보라고. 저기 있는 저 나무 장식이 지금 내 기분이라고. 저게 지금 나갔다니까? 옆에 아무것도 없으니까. 아무것도 없으니까 보잘것없어 보이잖아. 정작 있어야 할 위치에 아무것도 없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내 옆에 있어야 할 사람이 밖에서 술 마시고 들어와가지고.
지금 이러는 것도 봐줘야 되는 건가? 아니면 뭔데? 뭐냐고. 할 얘기 더 있어? 없잖아. 할 얘기는 내가 더 많아 보이는데. 우리 자기한테.